계신 여기 울릉군 울릉읍 사동리 사동항 일원입니다. 총 사업비는 7,508억 원입니다. 주요 시설로는 1200m의 활에는 여객터미널과 주차장이 들어갈 예정입니다. 그리고 에어사이드에는 계류장과 활주로 1200m, 그리고 착륙 가두봉이 저 뒤쪽 집에서부터 저 꼭대기까지가 다 절취가 될 것입니다. 절취가 돼서 그 토사로 해상과 육상이 있는데 육상으로는 40%가 정도가 육상이고 해상이 60%가 차지합니다. 개선식 제방이 건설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개선이라는 것은 이 바다를 메꿀 때 사용한 바다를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저기 가두봉을 절취해서 그 흙으로 여기를 메꾸게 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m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. 그 700m를 늘리게 되면 그 베이스가 280m로 더 메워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지금 7,500억 들어가는데 1조 5 먼저 만들었다는 회사인데 도지사님께서 엠브레어사하고 바로 컨택을 하셔가지고 그 엠브레어사라는 이 양쪽의 프로펠러 비행기하고 같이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죠. 예. 그래서 막 그 걱정은 좀 덜게 됐습니다.
98년 1월 비법정 도로에서 지방도 925선으로 승격되었습니다. 그때 당시가 39.5km. 2001년까지 사업비가 790억 원, 사업비가 39.8km입니다. 울릉일주도로 2는 2015년부터 22년까지 사업비 1,770억을 투자하여 사업비 사업량 21.1km로 지금 거 요게 이제 향후 계획입니다. 1구간이 울릉읍 도동리 요겁니다. 터널 9.5 접속도로 해서 우선에 1,000억 미만을 했고, 이제 금년 6월부터 우리 국토부에서 노선 검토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질문 있으면 받아드립니다. 이쪽은 굉장히 가시다 보면 길이 꿀꿀한 데인데 이걸 이제 터널을 이어가지고 바로 넣는 거고, 그 다음에 3지구가 북면 천부리 1.8km, 요 굉장히 위험한 부분입니다. 요 1구간 처음 시점까지.
10시 반까지 안용포 기념관으로 상임위 자유시간 가지고.